진이 옴으로 인해서 내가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들지만, 그러면서 뭡니까? 추구하고자 하면 이거다 말이죠. 뭡니까? 관이죠, 관. 그죠? 이렇게 이제 이 활용을 합이. 이해되십니까? 어, 진짜야? 이해되세요? 어, <laughs> 아, 이러니까 참 <laughs> 좋아, 제가 좋아가지고 이러니까. 예, 요렇게, 요런 생각을, 요까지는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래, 어쨌든 삼합은, 어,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삼합은 이걸 외워야 되니까. 이걸 외워야 되니까, 그래 놓으면은, 요래 네 칸씩 건너가더라. 또 하나의 생지와 각 계절의 생지가 각각이 네 칸씩 건너가니까 트라이앵글 세모가 형성되는데, 고글자들끼리 만나니까 사회적 합의라 해서 그 도화의 힘이 서로 준다 하더라. 이거예요, 목적은. 그래서 에너지가 그 만들어진 오행 에너지의 에너지가 굉장히 막강해진다. 그 힘의 전달은 일간한테 간다. 그럼 그 일간은 어떻게, 어떻게 느끼겠습니까? 그 힘이 막강해진 그 에너지를 내가 가지고 쓰려고 하겠죠. 그죠? 만약에 신자가 있는 사람은 원래 진이 왔어. 그러면 신자지 삼합국이 형성됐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 이걸 가지고 이, 이걸 이제 쓰려고 하는 왕지를 쓰고자 하는 욕구가 이제 많이 생기겠죠. 합에 의해서 에너지가 느껴지니까. 이런 거다. 이런 얘기예요. 삼합이. 자, 그 다음에 육합. 합과 진도 빨리 나왔는데. 육합.
선생님 잠깐만요.
예?
선생님, 인오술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사람도 그러면 범띠하고 개띠하고는 별로 관계가 안 좋은 건가요? 범띠, 개띠는 조금 관계 안 좋고 말띠가 하나 들어가면 사람도 같이 적용하면 됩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조금 뭔가 서먹한데, 요게 있으면 좋아진다. 요 앞으로.
아마도 그 둘이는 못 지내, 둘이 붙이면 못 지내는데 세 명이 붙을 거는 또 잘 된다.
요 앞으로. 그렇죠. 예, 예.
사람
그래서 이 공통분모가 형성되는 그 뭔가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따로따로니까. 그 우리 안 친한데 누가 있으면 요도 친하고 요도 친하고 다 친해진다. 이런 거잖아요.
한번 가족이나 이렇게 적용해 보면 되겠네요. 뭐 언니는 무슨 띠, 나는 무슨 띠 이런 거 있잖아, 그죠?
예.
형제간도 왜 잘 맞는 왜 많으면은 잘 맞는 또 그게 있고 또
아, 있지요. 형제가 많으면 형제 많은 중에 그 중에도 친한 형제가 있고 조금, <laughs> 조금 떨어진 형제도 있고 그래요.
또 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또 해보면은 쭉 나오겠네. 띠가 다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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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자, 육합. 육합은, 자, 이 책에 볼게요. 육합은 뭐는 어, 육, 육합은 자축합, 그죠? 자축합. 육합은 예, 제가 이, 어차피 외워야 되는 환경이니까 제가 그림을 그려드릴게요. 여기가 해지요. 해자축. 여기가 인. 이러니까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포지션이 이렇습니다. 요거 손입니다. 손. 여기 이제 엄지 손가락이 여기 있고, 여기 엄지 손가락이 여기 있고, 요 손가락이고, 요건 요 손가락이고, 요건 반지 끼는 거 여기고, 요거는 작은 손가락인데, 이해 안 되세요? 손. 여기, 여기 손바닥, 손, 손가락입니다. 손가락. 여기 엄지인데 엄지는 빼고, 두 번째, 요거는 장지 제일 긴 손가락, 요거는 반지 낀 손가락, 그죠? 요거는 제일 작은 애기 손가락. 요렇습니다. 그 제일 그러게 자, 자는 반지 낀 손가락의 뿌리에 위치하고, 제일 작은 요 손가락 부위에는 해가 위치해 있고, 그죠? 해자축, 축은 그래 가장 장지 가장 긴 손가락의 뿌리에, 뿌리가 축의 위치입니다. 그 다음에 인은 지적하는 이 두 번째 손가락의 뿌리가 인의 위치예요. 그래 해자축 인은 이 손가락 네 개의 뿌리에 해자축 인이다 이 말입니다. 거기서 칸칸이 인묘진사오미로 가는 거죠. 자, 여기서 합을 육합이란 제일 처음에 자축합이다 해놨습니다. 자와 축이 바로 쥐띠와 이, 이 제가 띠를 얘기하는 것은 이 잘 빨리 이제 활용해서 암기하시라고 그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라는 글자는 축이라는 글자와 만나면 잘 끌림이 있다. 쥐띠와 소띠는 옛날에 그랬겠죠. 굉장히 끌림이 있다 이거예요. 근데 이 육합은 실질적으로 어, 그 인연에 있어서 굉장히 잘 나옵니다. 잘 봐요.
근데 이 육합에 의해서는 합이라 하는 무조건 또 하나의 오행이 만들어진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자축이 만나면은 합토가 되고 이 말이에요. 근데 아까 삼합과 방해합은 확실한 오행이 만들어졌죠. 도화의 오행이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이거는 도화의 오행이 만들어진 게 아니라 하나의 끌림에 의해서 하나의 발목 잡힌 거예요. 발목 잡힌 거거든요. 근데 저는 육합에 있어서는 합은 무조건 하나의 오행이 만들어지지만 육합에 있어서는 육합만 보지 합해서 새로 만들어진 오행은 저는 잘 안 봅니다. 왜냐하면 자축은 뭡니까? 해자축. 해자축은 도화가 낀 이거의 축은 반합이에요. 반합의 에너지는 수에 막강한 힘을 실어준다 했는데 방해합에서, 그죠? 실어준다 했는데 육합에서 자축합토라, 이 논리가 안 맞죠. 안 맞는 거예요. 더 학문적 근거 있는 거는 방해합과 삼합이거든요. 그래서 육합에 의한 하나의 새로 생성되는 오행은 그다지 중요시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축합이다. 그죠? 그 다음에 외워야 되니까 인과 해가 합이에요. 인, 인의 위치와 손으로 되죠. 인의 위치가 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 뿌리에 있는 것과 제일 작은 손가락 뿌리에 있는 거 인해, 그죠? 인해 합목이라고 하거든요. 인해 합목은 이해갑니다. 인해 합목은 인도 목 자체 갑목이에요. 하늘로 가면 갑목이고 병화로 가기 위한 뛰어가야 될 급한 마음은 있지만 성장해 태어나서 뛰어나가야 되는 생장해야 되니까 요 그런 마음도 갖고 있지만은 해중에도 지가 빨리 갑한테 가야 될 수생목 해주는 글자거든요. 그래서 인해합은 목이다. 책에 그래 돼 있죠. 인해합목. 요거는 이해가 됩니다. 요거는. 그럼 인해합목이라 하면은 목의 힘이, 그리고 결국은 인해 수생목해서 인이라는 글자가 힘이 더 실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인해 합목, 합을 외워야 되니까. 그 다음 또 묘술합이에요.
묘술. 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하고 끝에 있는 손가락. 그렇죠? 그렇죠. 칼 자르듯이 이래, 이렇게, 이렇게. 그죠? 묘술합. 그 다음에 또, 그걸 한 번 더 잘라야죠. 진유합. 그죠? 묘술합은 화고, 진유합은 금이고. 그죠? 그 다음에 당연히 그건 또 사와 신이 합이 된 거고, 또 오미가 합이 되고. 근데 옛날 책에는 오미, 자, 여기서 이제 오행이 다 만들어지죠, 또. 책에는 오행이 만들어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임상을 해보면 또 학문적으로 다른 것과 비교해보면은 합당한 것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것도 있다, 이 말입니다, 제 말은. 그런데 옛날 책에는 뭐가 하면은 오미합은 새로운 오행이 만들어지지 않는다. 왜? 다섯 개가 다 만들어졌거든. 하나 자축합토, 인해합목, 묘술합화, 뭐고 진유합금, 사신합수 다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오미는 새로운 그 오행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않겠습니까? 오미는 사오미, 사오미 방합의 반합이에요. 그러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화의 기운이 실어진다. 화, 반국, 반국, 그죠? 반합의 힘이 만들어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지의 거는 지지에서도 합, 형, 충, 파, 해 여러 가지 십이신살 또는 또 뭐 이 기타 신살들이 많이 있지만은 제일 중요한 어, 합의 것을 어, 오늘 일차적으로 먼저 했습니다. 다음 시간은 충, 형, 파 하나하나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질문하셔도 좋습니다.